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목소리가 또 착 가라앉았죠. 아침에는 이상하게 목소리가 풀리지가 않아요. 이제 수다 떨다 보면 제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요일이에요. 아침부터 푹푹 찌네요. 그래도 하늘은 굉장히 높아졌어요. 뭉게구름도 둥실둥실 떠다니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하늘 한번 올려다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맑아요. 어제 중고분 한 3세트 정도는 안 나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은 다시 한번 묶어드리고, 오늘은 소롱기분, 손가락분이죠. 오늘도 중고분 요모조모해서 한 20세트 엮어드리겠습니다. 딱 진짜 손가락 같아요. 요렇게 생겼죠. 요런 아이들 둘, 넷, 여섯, 일곱 개입니다. 내경 사이로 재면 3.3에서 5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키는 10 정도 되는 아이, 10 넘는 아이도 있고, 요렇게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있습니다. 이 아이 오늘 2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손가락분 이렇게 두 세트 있습니다. 7개죠. 이 아이도 똑같습니다. 3.5 곱하기 10cm 되는 아이. 이 아이도 예전에는 이거 살려고 줄을 섰었잖아요. 진짜 요 아이 살려고, 요 아이는 비매품이었었어요. 다들 아실 거예요. 사시는 분에 한해서 요 아이 한 세트씩 껴서 판매를 했던 그런 귀한 아이였었죠. 보니까 또 새롭네요. 7개, 이 아이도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요 아이가 2개 있어요. 8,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가 이렇게 2개, 그 다음에 5, 12 되는 아이가 5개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사이즈는 5.5, 그리고 키는 14는 안되고 13에서 14까지 나오는 아이, 12.5, 12.5, 12.5 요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. 폭은 보통 7.5에서 6cm 보시면 될 것 같네. 5.5에서 6cm 정도 나오는 아이, 이렇게 6개 올려드립니다.
이 아이도 사이즈는 괜찮아요. 사이즈는 괜찮은 아이 이렇게 6개 올려서 이 아이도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들도 사이즈가 7, 그 다음에 한 6 정도 나오는 아이, 키는 11, 14, 13.5, 11, 12.5, 13은 살짝 안되고 이런 아이들로 둘, 넷, 여섯, 7개 올려드렸어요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오늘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사각분입니다. 정리하기 딱 좋은 아이죠. 7.5, 키는 11 되는 아이입니다. 둘, 넷, 여섯, 7개네요. 아우, 깔끔하죠. 깔끔하고 <clears throat> 아우, 목소리가 <laughs> 갈아져가지고 풀리질 않으니까 말하기가 굉장히 거북해요. 그래도 열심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둘, 넷, 여섯, 7개 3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아유, 애들 모아모아 하려니까 참 세팅하기 어렵네요. 7, 그 다음에 11 되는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6, 9.5 되는 아이 하나, 이렇게 생겼죠. 이 아이는 5, 그 다음에 10 되는 아이 하나, 이 아이도 6.5, 7.5 되는 아이 하나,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하나 있어요. 이 아이하고 짝인 것 같아요. 5.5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하나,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아주 좋죠. 7, 12.5 되는 아이 하나. 손가락분보다 이 사이즈 보니까 굉장히 커 보여요. <laughs> 사이즈가 아주 커 보이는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사각분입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 중에 제일 큰 아이 같아요. 10, 그 다음에 8 되는 아이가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 이 아이는 타원형입니다. 가벼워요. 그리고 13, 7, 8 되는 아이 하나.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제일 큰 사이즈 같습니다. 10, 11 되는 아이가 하나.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남은 아이들 다 몽땅 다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롱분 6 곱하기 14 되는 아이, 키가 좀 크죠? 아, 여기는 또 나비죠? 나비의 의미를 아시나요? <laughs> 8, 9 되는 아이, 그 다음에 이 아이가 2개, 7.5, 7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7 곱하기 7이 2개. 이 아이가 하나가 어떻게 빠져 있는지 모르겠어요. 4, 10 되는 아이 하나, 여기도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세트인 것 같아요. 7, 11 되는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6, 13.5 되는 아이 하나. 요렇게 싹 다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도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어저께 요 아이가 안 올라갔어요. <laughs> 12, 그 다음에 11 되는 아이 라꾸분이죠. 누디아 라꾸분 요 아이가 하나 있고, 요 아이가 8, 8 되는 아이 요 아이가 하나 있고, 그리고 요 아이가 4개 있어요. 5, 그 다음에 6 되는 아이 하나 있고, 요 아이도 라꾸분입니다. 7, 10 되는 아이가 요렇게 한 개씩 남아 있어요. 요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. 와, 어저께 이 아이를 왜 빼먹었을까요? 이 아이 세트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중고분. 이 아이가 어디 건가요? 영어입니다. 읽기 어려워요. <laughs> 9, 그 다음에 6 되는 아이, 키는 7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하나. 아, 이 아이는 어서 많이 본 아이죠? 5, 그냥 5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. 아, 이 아이는 양각을 해서 만든 아이라 가격대가 좀 있었을 것 같은 아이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리아 거죠? 아, 이쁩니다. 5, 그 다음에 5.5 되는 아이 하나, 이 아이도 하나, 9, 그 다음에 7 되는 아이 하나인데, 아, 이 아이도 공방분인데 직인이 없네요. 같은 느낌이죠? 이 아이는 흑사랑분 같은데요? 흑사랑 8, 그 다음에 6.5 되는 아이, 키는 7 되는 아이입니다. 아, 도양분. 이 아이는 도양분입니다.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요렇게 세팅해서 이 아이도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아, 이 아이도 많이 본 아이인데 마리아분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요 코사지가 마리아분 같아요. 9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하나. 아, 이 아이는 도양분이네요. 6, 10.5 되는 아이 하나. 그 다음에 요 노란 아이는 어디 건가요? 아, 읽기가 어렵습니다. 아, 요 아이도 유명한 아이인데 한참 봉봉이도 많이 올렸던 아이. 목단꽃으로 유명하죠. 7, 그 다음에 8.5 되는 아이 하나. 아, 요 아이는 그냥 이쁘게 생겼어요. 색감이 7, 9.5 되는 아이 하나. 요 아이는 어딜 걸까요? 희은, 하은, 희은. 8.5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, 요렇게 코스모스 가을이 오고 있는 느낌. 해바라기도 가을이 오고 있죠. 8, 그 다음에 9.5 되는 아이 사각 하나. 요 아이도 어디 걸까요? 공방 이름이 못 찾겠습니다. 요렇게 세팅해서 이 아이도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들도 사이즈는 9, 그 다음에 키는 9 되는 아이, 앞에 이렇게 고리가 있는 아이죠. 이 아이는 꽃이 이렇게 있는 아이. 이 아이도 공방분 같은데 7.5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하나. 이 아이는 백리도의 분이죠. 아, 이 아이 이쁜데요. 두 개 있습니다. 9, 그 다음에 8 되는 아이. 아, 이 아이 이뻐요. <laughs> 그리고 요 작은 아이 하나, 7.5, 4, 그 다음에 5.5 되는 아이 하나. 이 아이도 은근히 매력 있어요. 볼수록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 사각 8, 그 다음에 8 되는 아이 하나입니다. 요렇게 생긴 아이. 요 아이도 이쁜데요. 요 아이도 이쁜 아이. 그 다음에 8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가격대는 보통 한 10,000원, 요 아이는 요 아이가 봉봉이가 팔 때 12,000원이었나요? 4,000원이었나요? <laughs> 기억이 안 납니다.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요 아이는 세트 구성 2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가 3개 있어요. 이 아이가 어디 분이었죠? 9, 그 다음에 7 되는 아이, 키는 7.5 되는 아이가 요렇게 2개, 요렇게 세트였나 봅니다. 요렇게 2개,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색깔별로 3개, 8, 7.5 되는 아이가 3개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디 분이었을까요? 8, 8.5 되는 아이 하나. 봉봉이가 많이 올렸던 아이인데 갑자기 어제는 생각이 나는데 오늘은 생각이 안 나는 이유가 뭘까요? 하루 자고 났더니 내 세포가 하나 더 죽었나 봅니다. <laughs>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입니다. 이 아이 세트 구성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꽃그림입니다. 꽃그림 한 세트 11, 그 다음에 10 되는 아이, 요렇게 생긴 아이. 이 아이도 그 유명한 공방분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9, 그 다음에 10 되는 아이. 여기는 이렇게 나비가, 이 아이 나비는 굉장히 고급지네요. 꽃잎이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의 아이 하나. 그리고 이 아이는 자야공방분입니다. 7, 그 다음에 12.5 되는 아이 하나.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은 아이. 그 다음에 8, 10 되는 아이 하나. 이 아이는 꽃들 공방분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어디 공방분일까요? 매화꽃입니다. 9.5. 그리고 10 되는 아이. 이렇게 해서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들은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어 보이지요. 그림분입니다. 세트 구성 이렇게 해서 얼마까지 올려야 적정 가격일까요? <laughs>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가 어디 화분이었더라? 10, 그 다음에 12.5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지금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화분입니다. 이렇게 생긴 화분. 저 정도 사이즈면 보통 한 12, 그 다음에 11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소댕이 공방분이라고 여기 큼지막하게 써 있네요. 이렇게 보시면 소댕이. 언뜻 보면 서영 공방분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 아이도 두 개 있습니다. 8, 그 다음에 12 되는 아이 두 개. 이 아이도 많이 나왔던 아이인데 공방분 이름 직인이 못 찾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가 10, 그 다음에 10 되는 아이 하나, 이 아이 하나, 11, 11 되는 아이 하나, 애음분이죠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창분 11, 10 되는 아이 하나, 이렇게 하나. 그리고 이 아이는 항아리처럼 생겼어요.
항아리 <laughs> 10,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 하나, 그리고 요 아이도 11, 8 되는 아이 하나, 요렇게 생긴 아이. 요 아이는 색감이 은은하니도 괜찮네요. 9.5, 9 되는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요 아이하고 짝인 것 같아요. 11, 10 되는 아이 하나, 요렇게 하나, 그 다음에 납작한 아이 11, 6 되는 아이 하나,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입니다. 그냥 모아 모아서입니다. 모아 모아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사각분이죠. 사각으로만 5개 올려드립니다. 8, 그 다음에 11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색감이 이쁜데요. 어디 공방분이라고 쓰여 있긴 했는데 못 읽겠습니다. 그 다음에 9, 8 되는 아이, 요렇게 느낌이 같은 아이 하나, 9, 그 다음에 9 되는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입니다. 둘, 넷, 여섯 개죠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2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아, 이 아이 되게 가볍네요. 11, 그 다음에 8 되는 아이 하나, 그리고 요 아이 나뭇결 무늬죠. 8.5, 8.5 되는 아이 하나, 요 아이는 애음분이네요. 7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하나, 요 아이는 동글동글하게 생긴 아이 9, 8.5 되는 아이 하나, 요 아이도, 요 아이가 어디 화분이었었죠? 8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하나. 색감이 여러 가지로 나오는 아이인데 8, 10 되는 아이 하나. 이 아이는 자야공방분이네요. 요 아이도 멋있습니다. 색감은 요 아이도 어디 공방분 같아요. 아, 미니 공방분. 8.5, 그 다음에 11 되는 아이 하나. 공방분은 확실히 이렇게 어떻게 보면 느낌이 조금씩 틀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세트 구성해 드립니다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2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작은 아이들입니다. 아주 작은 아이들. 이 아이도 공방분 같은데요. 6, 그 다음에 8.5 되는 아이 하나. 엣지 있는 <laughs> 크로바인가요? 6, 그 다음에 7.5 되는 아이 하나. 아, 이 아이도 많이 본 아이 7, 그 다음에 7 되는 아이 하나. 그냥 다 고만고만고만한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 세트 구성 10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골고루 8.5, 그 다음에 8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참 인기가 많았던 아이, 애음분 하나, 11, 8 되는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이 아이 8, 7.5 되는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요거는 마리화분이죠. 6, 10 되는 아이 하나, 요 아이는 어디 건가요? 나비가 하나 달려있긴 한데 요가 또 마리화분 같아요. 6, 그 다음에 8.5 되는 아이 하나, 요 아이는 8, 8 되는 아이 하나. 요 공법은 지천 사장님이 많이 쓰시던 공법인데 지천분은 아닙니다. <laughs> 10, 10, 그 다음에 8 되는 아이 하나, 7 되는 아이 하나. 이 아이는 수목분 같아요. 수목분 같은 아이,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요렇게 해서 이 아이는 세트 구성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큰 사이즈 15, 그 다음에 12 되는 아이 하나, 타원형 18, 13 되는 아이 하나, 18, 이 아이도 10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하나, 느낌은 서인경이에요. 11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 하나, 15, 9 되는 아이 하나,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요렇게 해서 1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도 같은 느낌의 아이들로 세팅했습니다. 8, 그 다음에 10 되는 아이가 요렇게 이 아이 아시죠? 이 아이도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. 그 다음에 작은 아이 2개, 6, 7 되는 아이 2개, 이 아이가 하나 굴러다녀서 8, 8 되는 아이 하나 여기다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세팅해서 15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타원형의 아이들로 묶었습니다. 15, 12 되는 아이 하나, 이렇게 생긴 아이죠. 여물통처럼 생겼어요. 이 아이도 28, 그 다음에 폭은 13, 키는 11 되는 아이 하나, 이 아이도 14, 그 다음에 12, 19 되는 아이 하나. 이 아이는 느낌은 백리분처럼 생겼는데 다리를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. 느낌은 백리분인데 다리는 아닙니다. <laughs> 이렇게 3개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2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롱분 필요하신 분.
요 아이는 어디 13 그리고 15.5 되는 아이인데 공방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 요 아이도 공방분 같아요. 똥싼바지 같은 느낌. 18, 그 다음에 12 되는 아이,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느낌은 공방분입니다. 8, 그 다음에 13 되는 도엔도 2개, 요 아이도 공방분입니다. 9, 15.5 되는 아이 하나, 요렇게 생긴 아이, 요렇게 세팅해서 요 아이는 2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는 흑사랑분이죠. 요 아이도 흑사랑분 같아요. 흑사랑 맞습니다. 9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, 여기 보면 보이시죠? 요 아이도 흑사랑분 9, 그 다음에 10 되는 아이 사각분입니다. 요 아이는 굉장히 이쁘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9, 그 다음에 11 되는 아이, 요 아이도 선형 흑사랑분입니다. 요 아이도 9, 그 다음에 11.5 되는 아이, 요 아이 9, 10.5 되는 아이 노란색이죠. 요 아이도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조각을 해서 이쁘네요. 10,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 둘, 넷, 여섯 개 요렇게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는 세트 구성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 마지막 영상입니다. 지금 영상 언제 올리냐고 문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조금 늦게 올라갈 것 같아요. 9, 그 다음에 10, 11은 살짝 안 되는 사각분입니다. 요 아이, 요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군요. 불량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요거는 이렇게 흙으로 다 이렇게 해주신 아이입니다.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요? 10, 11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, 9 되는 아이입니다. 여기 보면 다 직인 다 있습니다. 11, 그 다음에 8, 그 다음에 9 되는 아이가 이렇게 2개, 6, 11 되는 아이가 하나. 이 아이도 같은 느낌의 아이들이 이렇게 딱 6개 있어요. 12, 8 되는 아이가 하나, 요 직사각이죠. 요렇게 6개 올려드립니다. 선형 흑사랑분이죠. 요렇게 해서 세트 구성해서 요 아이, 와, 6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6만원까지 올려드리고, 날씨가 많이 덥죠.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갈 것 같아요. 봉봉이가 만약에 영상을 10시에 띄워도 유튜브 자체에서 심의가 거쳐서 거기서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일찍 올려도 늦게 올라가는 적이 많더라고요. 보통 30분이면 올라가긴 하는데 어제는 1시간 반 걸려서 올라갔어요. 그래서 8시, 9시 다 돼서 올라간 것 같은데 오늘도 모르겠어요. 몇 시에 올라갈지는. 일단 부지런히 편집해서 <laughs> 영상에 올려놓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